자, 화이팅, 화이팅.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발 맞추면서. 아이, good. 아, 자, nice goal, nice goal. 자, 양팀 골키퍼 한 번만 더 이어갈게요. 한 번 더 이어가겠습니다. 자, 플레이. 자, good. 아, 좋다. 아, 까비. Nice, nice, nice. 자, good 패스, good 패스. 아, 압박 good. 아, 좋다. 아, 패스 좋다. 아, 까비, 까비, 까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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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good. 아, nice. 아, 수비 좋고. 아, 좋아. Nice 비, nice 비. 아이고, 아이고. 자, 플레이. 자, 플레이 하겠습니다. Good. 자, 좋아요. 아, good. 받아주고. Nice. 자, 아, 까비, 까비. 아이, 빠르다. Nice. 아, good 마무리. 아, nice go, nice go. 자, 양팀 킵 교대하고 경기 진행할게요. 자, 플레이.
아, 패스 좋다. Nice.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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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오케이, good. 자, 수비고. 오, nice, nice, nice. 자, 까지, 까지. 자, 구패. 자, nice. 굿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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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슛. 오케이, nice. 자, 잘 잘랐어요. 오케이. 자, 잘 꺾고. 자, good. 자, 여기 있습니다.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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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케이, nice. 자, 패스 좋고, 마무리까지. 자, 굿슛. Nice 킥. Nice 킥, nice 킥. 자, 조심, 조심. 오케이. 아, good. Nice. 자, nice. 자, 잘 빼냈고.
오케이, 받아줘요. Nice 수비. 아이, 복귀 좋다. Nice nice nice. 아이, good 슛. 아, 패스 좋아요. 아, nice 컷. 자, good 수비 good 수비. 자, 다음 아웃 되면 키퍼 한번 교대할게요.
뒤에 뒤에 못 때리게요.
아, good good good. 오케이, nice. 자, 수비 너무 좋아요 지금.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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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가운데. 사이드 버려.
오케이, good. 자, 패스 good. 자, 잘 잘랐고. 아, 패스 좋아요. 아이. 자, 양팀 키퍼 교대하고 경기 진행할게요. 양팀 키퍼 교대하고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플레이. 아, 패스 좋아. 아, nice 수비. 자, nice. 자, 원투 좋고, 아이고. <laughs> 아, 빠르다. 여기도 빠르다. 오케이, good 슛. Nice 게. 아, <laughs> 자, nice nice. 오케이, 좋습니다. 잘 받았고, 아이고, nice nice nice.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자, 콜 해주고 콜 해주고.
아, 수비 좋다. Nice. 어, 잘 돌았다. 아, good, nice 백. 아, nice 킥. 아, good 슛. 자, 잘 막았고. 아, 아, <laughs> nice. 아, 킥 뭐야. 오케이, 잘 내줬고. 아, 수비 좋아요. 자, good, good, good. 아이, good. 어, 살렸다. 오케이. 아, good. 자, blue 많습니다. Blue 많아요. 아, good. 아, <laughs> nice 킥. 오케이, nice, nice. 자, 다음 아웃 되면 키퍼 한번 교대할게요. 오케이, good. 자, nice, nice. 자, 양팀 키퍼 교대하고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양팀 키퍼 교대하고 경기 진행할게요. <clears throat> 자, 쿼터 종료 이 분 남았습니다. 이 분.
가운데 가운데 가.
아, good. Nice, nice, nice. 자, good. 자, 앞에 줘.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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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근데
아이, 그 수비 좋고. 아이, 잘 잘랐다. 아이, 아, good 슛, good 슛. 자, 양팀 킵 교대하고 남은 일 분 진행할게요.
아, 나이스. 자, 전환 좋습니다. 아, 나이스. 그렇죠. 자, 마무리 좋아요, 마무리 좋아요. 예, 아이고, 까비, 까비. 아, good. Nice, nice. 아, 나이스 킥. 자, 마지막 공격 진행하겠습니다. 아웃되면 종료할게요. 아웃되면 쿼터 바로 종료하겠습니다. 자, 압박고, 압박고. 자, 압박 같이. 나이스. 자, 쿼터 종료하겠습니다.